한국, 우리나라보다 못 사는 거 아니었어? 한 헝가리 남성이 서울 구경을 하며 매우 놀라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 이야기는 헝가리에 거주 중인 아틸라 씨가 보내준 사연을 토대로 작성된 이야기입니다. 헝가리에서 나고 자란 아틸라 씨는 한국에 대해 이상한 편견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가족들과의 대한민국 여행에서 갖고 있던 편견이 산산조각 나버리고 말았다고 합니다. 헝가리에서도 높은 소득 수준을 갖고 있던 아틸라 씨는 자신의 경제력에 대해 항상 자부심을 갖고 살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코로나도 끝났고 해서 가족들과 함께 아시아 쪽 여행을 오려고 준비하다가 평소 넷플릭스로 대한민국의 컨텐츠를 즐기는 외동딸의 전폭적인 지지를 통해 한국으로 여행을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틸라 씨는 한국에 오기 전까지만 해도 역사 시간에 배웠던 일본의 식민 지배를 당했다는 이야기나 한국전쟁을 거치고 한강의 기적이라고 불리우는 경제 발전을 했다거나 하는 어렴풋한 이야기만 알고 있었지 그냥 헝가리보다 개인별 소득 수준이 낮을 거라고 예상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코로나가 발생하기 전 중국 여행을 가서 보고 느낀 중국인들의 생활 수준과 소득 수준을 보고 나서는 동아시아 국가들은 일본을 제외하고 중국 정도의 생활 수준을 영위하는구나라고 어렴풋이 짐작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인천공항에 내려서 서울에 도착한 지 약 세 시간도 안 되어서 이런 선입견들은 모두 부서져 버렸다고 하는데요. 인천공항에 도착해서는 헝가리의 부다페스트 공항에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좋은 시설들을 보고 놀랐고 특히 화장실의 청결 수준과 일하시는 직원분들의 숫자를 보고 내가 알고 있던 한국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다고 합니다. 공항에서 서울까지 바로 갈 수 있는 공항철도 또한 매우 잘 되어 있고 사람들 또한 많이 타고 있어서 놀랐다고 하며 서울에 도착해서는 서울 어디서든 보이는 롯데월드타워의 모습과 근처에서의 웅장한 모습을 보고 혀를 내둘렀다고 합니다. 특히 평소에 차에 관심이 많았던 아틸라 씨는 평생 소원이 벤츠 S클래스를 타보는 것이었다고 하는데요. 서울 거리들을 다녀보니 벤츠 S클래스는 물론이고 생전 처음 보는 롤스로이스부터 시작하여 포르쉐에 이르기까지 엄청난 고급 차량들이 줄을 지어 있는 것을 보고 자신의 선입견과의 엄청난 괴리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특히 헝가리에서는 도로가 단순하게 이어져 있는 것에 비해 대한민국에서는 도로공사가 어떻게 이런 공사를 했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고가도로나 지하도로 등이 잘 되어 있었고 심지어는 도로를 청소하고 다니는 별도의 대형 차량이 있는 것을 보고 도로 청소하는 비용을 따로 쓸 정도로 부유한 나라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틸라 씨는 여행 중에 한 가지 큰일을 겪을 뻔했다고 하는데요. 가족들과 호텔 조식을 먹는데 아틸라 씨가 본전 생각에 너무 많이 먹는 바람에 급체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헝가리에서는 급체를 하면 보통 병원에 가지 않고 약국에서 약을 사 먹고 조금 쉬는 게 일반적이라고 하는데요. 호텔 관계자에게 약을 구할 수 없는지에 대해 묻자 그럼 바로 옆에 있는 병원에 다녀오시라고 하여 어쩔 수 없이 병원에 갔다고 합니다. 한국의 경제력에 놀랐던 아틸라 씨는 의사 선생님께 진찰을 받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병원비 걱정에 계속 신경을 쓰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급체로 진단을 받고 처방전을 받아서 결제를 하려고 계산서를 본 순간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보통 이 정도 치료를 받게 되면 헝가리에서는 십만 포린트, 즉 한화로 사십만 원가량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한화로 사만 원 약 만 포린트 정도의 금액이 나와서 이게 잘못 나온 것이 아니냐고 다시 되묻고, 한국은 치료비는 싼데 약이 비싼가 보다 하고 약국에서 돈이 많이 나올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약제비 영수증을 받아본 순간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한화로 약 이천오백 원 정도밖에 나오지 않아서 잘못 나온 것이 아닌지 재차 묻고 한국이 의료보험이 잘 되어 있어서 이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다는 약사님의 말을 듣고 안심하여 호텔로 다시 돌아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한국의 의료 서비스를 경험하고 이렇게 잘 사는 나라에서 이런 좋은 의료 서비스를 저렴한 가격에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보고 한국으로의 이민을 잠깐 고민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놀라운 경험은 그 다음날 또 겪었다고 합니다. 아침에 나와서 경기도에 위치한 놀이공원에 놀러 택시를 타고 갔다고 하는데요. 놀이공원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낸 후 다시 호텔로 돌아가려고 봤더니 부인에게 맡겨놓은 가방을 어딘가에 떨어뜨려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그제서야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망연자실한 셋은 호텔에 다시 돌아가야 했지만 수중에 돈이 하나도 없어서 진퇴양난의 위기에 빠졌다고 하는데요. 이에 관리사무소에도 찾아달라고 말을 해보았지만 찾게 되면 묵고 계신 호텔로 보내드리겠다고 하고 오늘 찾는 건 무리일 수 있다는 답변이 들려왔고, 이에 낙담하고 직원에게 혹시 죄송하지만 서울까지의 차비를 빌릴 수 있겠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놀이공원에서 서울까지 택시비는 약 오만 원 정도였고 거기 있던 직원들이 만 원씩 각출하여 약 오만 원 정도 되는 돈을 흔쾌히 주었다고 하는데요. 아틸라 씨는 정말 너무 감사하다고 꼭 갚겠다고 했지만 거기 계시는 직원분들은 별일 아니라는 듯이 갚지 말고 그 돈으로 딸 맛있는 걸 사주라고 했다고 하여 정말 놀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헝가리에서 오만 원은 평균 직장인이 하루 동안 벌어야 벌 수 있는 돈이었기 때문에 그 가치가 상당하다고 하는데요. 이에 서울로 가는 택시 안에서 아틸라 씨는 한국의 일 인당 지피를 구글에 검색해보았고 무려 삼만 육천 불로 헝가리의 두 배 이상인 것으로 확인되어서 자신이 알고 있던 지식이 너무 부정확했다고 시인하고 택시기사님께라도 자신이 잘못 알고 있었다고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택시기사님은 갑자기 외국인이 사과하여 놀라셨지만 번역기를 통해 들려준 아틸라 씨의 사연을 듣고 허허 웃으시며 그럴 수 있다고 다독여 주시고 나도 헝가리가 우리나라보다 잘 사는 줄 알았어요 라고 하시며 이제라도 대한민국이 잘 사는 나라라는 것을 몸으로 깨닫게 되었으니 그걸로 충분하다고 아틸라 씨와 재미있게 서울로 올라왔다고 합니다. 아틸라 씨는 대한민국에서의 놀라운 경험들을 뒤로한 채 헝가리로의 귀국길에 올랐고 한국에서의 따뜻했던 경험과 놀라웠던 경험들을 지인들에게 알려주며 한국에 대한 선입견을 없애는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도 전해왔습니다. 지금도 가방을 잃어버렸을 때의 아찔한 기억을 떠올리며 당시 도움을 받았던 놀이공원의 직원분들에게 감사를 전해오기도 했고 진가를 몰라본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사과의 뜻을 밝혀오기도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거주 중인 아틸라 씨의 사연을 토대로 재구성된 이야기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